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2021년 6월 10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진행자 나폴레옹 그리고
콜럼버스입니다.
함께 하시죠. 네, 오늘 만나볼 종목은 이미 이거 종목 주목해 봐야 됩니다. 투자 포인트는 여러분들 5G. 예, 이제는 저성장, 더 이상 성장이 멈췄다라고 하지만 절대 아니거든요. 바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서 낼름낼름 먹을 수밖에 없는 통신 3사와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요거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2021년 3분기 폭발적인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수밖에 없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종목, 요 종목 잠시 후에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린다. 정상적으로 들린다라고 한다면 중요해요. 여기서 화면 안 보이고 소리 안 들리면 안 되잖아. 그쵸? 자, 방송 시작했습니다. 입장 이후에 화면과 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린다라면 네, 다 같이 I love you 라고 빠르게 올려주세요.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네, 오늘은 제가 생전에 한 번도 추천했던 적이 없던 이 통신사, 예, 통신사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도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20% 이상 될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요 이유 잠시 후에 콜럼버스님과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리시나요? 잘 들려요? 그럼 다 같이 한번 올려줘. I love you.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자, 매일 아침 8시 30분쯤 되면은 심장이 콩닥콩닥 뛰시죠? 맞아요. 설레이시죠? 맞아요. 내 종목 혹시나 아침에 갭상승해서 10% 갈까 두근두근 되죠? 맞아요. 그 종목 갖고 왔습니다. 애매한 종목 들고 있다가 다음날 아침 8시 30분 기대했는데 9시만 딱 되면 왜 내 계좌는 망가져? 예, 그 종목 이제 버려. 제가 여러분들의 아침 8시 30분이 설레이게 되는 그 종목, 갭상할 수 있는 종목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시죠.
자, 좋습니다. 입장하셨나요? 입장하신 분들은 모두 함께 I love you 라고 빠르게 한 번씩 쭉쭉 올려주세요. 방송 시작했어요. 함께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함께하는 우리 콜럼버스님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였습니다.
끝인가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 잠시 후에 밖에 비가 내린대요. 천둥번개 친대요. 아셨죠? 우산 꼭 챙겨가세요. 방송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안위까지 챙겨주는 방송 나폴레옹TV입니다. 여러분, 밖에 잠시 후 비가 내리고 천둥번개가 친다고 합니다. 친다고 하니까 예, 퇴근길 조심히 가시기 바랍니다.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 종목 갖고 오기 전에 콜럼버스님
네.
30% 갔어.
그니까요.
아니 어쩔 거야. <laughs> 30% 갔어요. 어? 젬백스링크 30% 갔다니까요. 언제부터 샀어요?
저기 밑에서부터 그 거래량도 안 나오고 아무도 시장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때 저희는 미리 들어갔습니다.
미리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렇게 올라갔다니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놀라워 안 놀라워? 놀라워요? 근데 오늘 갖고 온 종목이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아셨어요? 자, 알았어요, 1번. 아, 모르겠다, 2번. 지금 갖고 온 종목이 여러분들께서 주목해봐야 될 게 젬백스 링크처럼 바닥에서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여러분들 관심 가져요. 그냥 가져. 그러면 이게 쫙 올라가. 이거 갖고 왔어. 예? 이해된다. 나 이제 이 종목 잡아볼 수 있어. 이해된다, 1번. 아니, 이해 안 되는데 뭔 소리야, 2번. 올려줘봐요. 1번이지, 그치? 햇살님. 예, 햇살님, 네. 참여율 높아서, 햇살님, 참여율이 높아서 제가 직접, 스타벅스, 별다방 스타벅스, 예, 별다방 아메리카노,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드리겠습니다. 예, 1위로 했어. 그래서, 햇살님, 예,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세요. 전화번호. 예, 제가 친히 보내드릴게요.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세요.
참여일도 하는데 별다방 아메리카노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 이 메리트 진짜 중요한 거죠. 맞아요, 여러분들. 이제 젬백스 링크처럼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요 종목 원한다 라고 한다면 종목 알려주세요 라고 올려주세요. 예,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시고 본 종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젬백스 링크 수익 본 사람들 많아요? 응? 많아? 예. 젬백스 링크 나는 수익을 봤다. 봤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 좋아. 못 참겠어. 못 참겠다면, 예. 못 참겠다면, 자, 제가 음악을 틀어드릴게요. 제가 음악을 틀어드리면, 이모티콘, 무작위로 본 공개방이 날아갈 정도로 무작위로 올려주세요. 자, 가장 많이 올린 사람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스타벅스 2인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2인 쿠폰이에요. 예, 제 사비를 들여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나는 요거 너무 기분 좋아, 아이 좋아, 너무 좋아 한다면 여러분들 뭐라고요? 이모티콘을 사정없이 날려주세요. Let's go! 아이 좋아, 너무 좋아, 아주 좋아. 자, 무작위로 날려줍니다. 자, 댄스 타임! Let's go! 쭈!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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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우리 이제 지난 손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스캘핑은 이제 그만 좀 해요. 우리 이제 지금은 쏴, 쏴, 쏴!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이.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같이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특급 종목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그만 놀고 그만. 예, 그만 놀아요. 예, 오케이. 이제 본론으로 가야지. 이제 수업 들어가야죠. 수업 들어가야죠. 예, 본론으로 가자고. 예, 이제 본론으로 갑니다. 그만, 그만, 그만 놀아. 예, 그만 놀아요. 자, 이제 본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자, 나오십시오. 콜럼버스님, 그만 좀 핸드폰 봐요. 예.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의 주인공 통신사입니다. 자, 통신사인데 여러분들 만나보시죠. 자, 요즘 효율적인 5G 투자 이제 결실을 맺을 때가 되었습니다. 5G 시대가 열린 지 이제 2년이나 지났어요. 아직까지 큰 체감의 변화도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2019년도 4월 드디어 5G 시대가 열렸습니다. 당시에 우리나라와 미국 중에서 누가 먼저 5G 시대를 여나, 이 세계 최초 누가 상용화하냐, 이것 때문에 치열하게 눈치싸움 벌였죠. 기억하실 겁니다. LTE 초창기 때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보조금 투입되었고요. 통신 3사 간의 가입자 확보를 위해서 아주 피 터지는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렇게 벌써 2년이 훌쩍 지났어요. 지금 전 세계 5G 시장은 어떠한가요? 냉정하게 보면은 뚜렷한 킬러 서비스를 내놓지 못한 채 스마트폰 인터넷 속도 내가 빨라 네가 빨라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마저도 5G 주파수 할당 지연되고 통신사 제한적인 설비 투자 이런 내용들 때문에 우리 생활 속에 빠르게 침투하는 데는 좀 느린 건 사실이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왜 5G 가입자 수가 한국 1위인지. 한국, 중국만이 공개하는 5G 가입자 수 현재 전 세계 통신사 중에서 5G 가입자를 정확히 밝히는 곳은 한국과 중국뿐입니다. 그 외 국가들은 5G 가입자가 매우 미미한 수준에 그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었을 뿐이죠. 의미 있는 지표가 되지 않다 보니 통신사들이 IR 자료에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어요. 한국과 중국의 5G 가입률은 각각 27%, 24%로 추정만 될 뿐입니다. 국내 통신사들의 5G를 커버하는 속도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 월등히 높아요. 5G 서비스 개시 2년 만에 인구의 85%에서 90%를 커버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인데요. 중국이나 미국에 비하면 엄청난 속도인데 과거 LTE 시절에 국내 통신사들이 전국망을 확보하는데 1년에서 1년 반 정도 소요된 것에 비하면 약간 느리다고 볼 수 있지만 전 세계 통신사들과 비교해보면 국내 통신사들의 5G 보급 속도는 손에 꼽힌 수준입니다.
네, 맞습니다. 참 한국이 1위라는 이유가 전 세계에서 5G 가입자를 공개하는 게 한국과 중국뿐이라는 거, 이것도 조사해본 결과 참 황당한 지표가 아닐 수 없었는데요. 또 한 가지, LTE 때는 1년에서 1년 반 정도면 소요가 되어갖고 다 보급했는데 5G는 점점 느려질 수밖에 없던 이 투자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참 이거는 좀 생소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 5G 투자가 더딘 이유가 또 있습니다. LTE 때와는 다르게 고객들의 니즈가 완전히 달라져 있다라는 게 그 이유인데요.
보면 이제 그 실용성을 좀 따져볼 수 있습니다. LTE에서 5G로 전환하면 이제 소비자들은 이 속도가 올라갈 거를 기대하겠지만 이미 LTE에서 무제한 요금제를 많이 느꼈고 이 요금제의 편리함을 느꼈기 때문에 더 이상 5G로 자발적으로 이동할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니즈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5 시장에 더 이상 이 활성화가 좀 미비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그리고 통신사들의 입장에서는 5G 설비 투자비를 생각보다 좀 부담이 됩니다. LTE 투자 때보다 30% 더 들지 아니면은 뭐 더 들지 아니면 50%가 더 들지 가늠조차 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결국적으로 LTE에서 투자했을 때보다 조금 더 돈을 더 투자해서 투자는 해봤는데 이게 또 가입자 수가 늘어나지 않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점점 점점 시간은 지연되고 그렇게 되었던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해 봐야 되는 이 3사, 과연 SK, KT, LG U+ 이 3사 중에 주목해 봐야 되는데 어디일까요? 미리 오픈부터 하고 얘기하죠.
네, 바로 KT입니다.
맞습니다. KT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감가상각비라 그래서 3사 중에서 가장 낮습니다. KT가 가장 낮죠. 그 가장 낮은데 좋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이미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신성장을 하기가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실적이 높여지려면 비용 관리가 필요합니다. 즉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재무 구조가 개선이 돼야 되는데 KT 같은 경우에는 SKT나 LG U+에 비해 감가상각비가 훨씬 더 낮기 때문에 실적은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는 거죠.
네, 좋은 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주목해 봐야 되는 게 KT도 있는데 왜 굳이 SKT도 있는데 왜 굳이 KT냐라고 한다면 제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터넷 뱅킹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옛날에 보수적이었던 은행들이 이제는 인터넷 뱅킹으로 시대를 전환하면서 무게중심을 완전히 옮겨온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KT의 자회사가 K뱅크라는 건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K뱅크가 현재 자회사로서 KT에 편입이 되면서 앞으로의 매출 성장은 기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또 KT의 자회사로서 BC카드, 여러분들 BC카드 하나씩 갖고 계시죠? BC카드 역시 자회사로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매출 성장이 기여됐을 때에 KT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또 K뱅크의 장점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가상화폐, 업비트 알고 계신가요? 업비트를 하기 위해서는, 업비트는 가상화폐 거래소인데요. 비트코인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빗썸, 뭐 아니면 여러 가지 거래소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 1위 업체인 업비트는 무조건 무조건 K뱅크를 연동을 해야 됩니다. K뱅크를 개설을 해야지만이 돈을 입금하고 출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벌어지는 수수료만 해도 현재 200억, 300억가량을 매월 가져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 수익률의 추정치가 앞으로 KT의 수혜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또한 카카오뱅크는 이미 2022년 상반기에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상장 예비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되어 가고 있는데 K뱅크도 앞으로 카카오뱅크의 뒤를 이어서 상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내용이 지금 증권가에서 또 찌라시로 돌고 있고 실제로 그 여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또 한 가지로 KT에서 실제로 하고 있는 행위 중에 여러분들 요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KT에서는 OTT 시장에 뛰어들어 이제 수혜를 좀 받기 시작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가만히 있는 방콕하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렇죠? 집에서 이제 뭐 넷플릭스나 아니면은 뭐 위처나 이런 거 보면서 혼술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자, 나는 혼술한다. 나는 집에서 영화 보면서 혼자 술 마신 적이 있다. 자, 1번 한번 올려줘 보세요. 아마 엄청 많을걸? 나는 집에서 혼자 영화 보고 드라마 보면서 술을 먹어본 적 있다. 솔직히 얘기해. 예, 솔직히 얘기해. 술 먹어본 적이 있다. 있다면 자, 1번. 아니, 나는 극장 가서 와인 먹고 삼겹살 먹어. 먹어. 2번 올려줘봐요. 2번 나오면 진짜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야. 자, 한 번씩 쭉쭉 올려줘봐요. 그 1번이죠? 예. 1번이에요. 혼자서 집에서 OTT 시장이 이제 열렸습니다. 여기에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뛰어들고 있고 그 중심에 KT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물론 SKT도 있어요. 하지만 SKT보다 KT가 점유율이 더 높기 때문에 커버리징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혜는 코로나를 지나서 3분기, 4분기 앞으로 뻗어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혼자 술 먹으면 뭐 할 거야? 드라마 봐야지. 그쵸? 나는 혼자 산다. 그런 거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KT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모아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가 되었다. 다 같이 KT! 라고 한 번씩 쭉쭉 올려주세요. 자, KT. 자, 그러면 자, 전문가님.
네.
자, KT 주가 이거 괜찮을까요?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저점 대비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그만큼 좋으니까 올라왔겠죠?
네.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몇 퍼센트 더 갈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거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이다 보니 뭐 한 달 안에 그래도 한 15%에서 20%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몇 프로요?
한 달 안에 15%에서 20% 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 달 안에 15%에서 20% 못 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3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를 시작했고요. 불과 3개월 만에 수익률은요, KT입니다. 34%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6월, 7월, 8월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여러분들 저는 12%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콜럼버스님은 몇 프로?
15%. <laughs>
15%. 네, 저는 12%, 콜럼버스님은 15%. 요 중간 정도만 생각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 기간은 8월 전까지입니다. 예, 피크 휴가 전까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종목 가져가셨죠? 언제 사요? 라고 물어보지 마요. 그냥 내일 사면 돼요. 아셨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나는 보다 더 좋은 종목, 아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종목 있죠? 제가 요거 잠깐 보여드릴까요? 우리 VIP 회원님들 요 종목 들어갔거든요. 요 종목. 예, 요 종목 들어갔어요. 요거 불과 2주 만에 20% 상승합니다. 자, 요 종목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KT 특급 종목 안내해 드렸고요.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럼버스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일주일 너무나도 빨랐는데요. 벌써 내일 금요일입니다. 하지만 내일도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퇴근길 조심히 들어가세요.